그는 도덕책.
와.
<laughs> 아니 뭐야.
그는 도덕생. 여기서도 oversteer 가능할까요?
아이씨 조졌다. 채팅창 꺼짐. 채팅 좀 적어보세요. Oversteer? Oversteer는
언더는 가능할 것 같은데.
무조건 가능하죠.
먹차박음.
차박음. 이게 oversteer죠?
긁은 것 같은데.
아이 무슨 소리십니까?
유사고 차량. 오, 잘된다. 오.
길을 몰라. 아, 조졌다! <laughs> 바로 적응해버리는 신짱은 도대체
데자뷰. 관성 드리프트. 드리프트 짜릿한 후.
어때요? 이게 저의 실력입니다. 키레토.
후지와라 신쿠미. 관세 드리프트.
<laughs> 여기 들어간 길이 있는데?
올.
차에 힘이 좀만 더 있었으면,
오, 실력은 인정. 이게 이런 게임이었나?
아, 차에 타각이 좀만 더 있으면 잘 가겠다. <laughs>
드리프트 차도 있어요.
아, 진짜요? 찾아보자.
신장님이 하니깐 차 부숴버리는 게임이 드리프트 게임이 돼버리네.
<laughs> 무엇이든지 드리프트로 바꿔버리는.
역시 실력자는 달라.
<laughs> 아무튼 드리프트 차 한번 있는지 찾아볼게요. 좀 차 이거 게임에 좀 적응하고 그거 넘어가. 여기 있네.
아세토, F1, BeamNG 모든 곳에서 드리프트하는 그는.
<laughs> 우리 그걸로 넘어가 봅시다. 이거 좀 하고 그 미션 같은 거 있잖아요. 시나리오 있죠, 이 게임에도. 시나리오 같은 거 한번 넘어가 봅시다. 인정? 오, 소리 좋아.
네.
자, 일단은 어떤 차인지 느낌 좀 알아봅시다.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있죠?
소리부터가.
그러니까 그립을 달려봐야 돼.
터보, 오.
이거는 이제 기어 돌아가는 소리예요. 터보 소리는 아니고. 일단 ABS 없음. 저기 돌아보자.
아씨, 힘이 딸리는데?
ABS 있어도 억지로 끌 수 있어요.
아, 진짜요? 드리프트 할만한데? 누가 드리프트 어려운 게임이라 그랬어?
한 번 하고 바로 적응하는 신짱의 클래스.
<laughs>
555. 이게 드리프트 게임이었나?
아이씨, 뭐야 이거.
바로 관성 드리프트 시전하는 신짱님. 와. 나는 왜 드리프트하면 차가 부셔지지?
<laughs> 그것은 드리프트이기 때문입니다.
내가 하는 건 차 부시는 건데.
아, 힘이. 와, 힘 좀만 더 있으면 끝까지 가겠다 이거. 길을 몰라서.
3인칭도 보여주세요.
3인칭이요? 한 바퀴만 돌고 가볼게요.
Hi.
Hello. This is my first day driving BeamNG. <laughs> 오.
오.
3인칭 이렇게?
그게 파워가 더 좋을 거예요.
아, 진짜요? 근데 속도는 지린다.
근데 BeamNG에서도 젠쿱이 있을까요?
근데 3인칭으로 하니까 느낌 이상해.
You are really good.
Am I? <laughs> Thank you. <laughs> 3인칭이 더 어려운데?
서킷차로 드리프트 가능. 신짱 운전 잘하고 영어 잘하고 이제 얼굴 푸.
<laughs>
Is good driving 신짱 게임.
3인칭도 적응하면 할 수도 있겠다.
사람이 모든 게 완벽할 수는 없어요.
으악! 우와! <laughs> 첫 crash. My very first crash. 와, 데미지 봐.
이거지? 뭐, 심심하게 부딪혔다. 전손.
온라인 나갔는데? 온라인 나간 건가?
폐차.
폐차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잠깐만, 근데 뭐가, 지금 뭐가.
신아, 맞아요.
아, 기린이 어서오세요. 저 범퍼 좀 어떻게 좀 치워줘봐.
Insert 누르면 제자리 수리돼요.
아, 자, 물리 적응 좀 합시다.
Insert 누르면 수리돼요.
아, 진짜요? Insert? 잠깐만요. 일단 타이어 빵꾸 보자.
저렇게 하면 안 날 것 같앙쇼. 제가 봤을 때는 빵꾸 안 난다고 봅니다.
그러게요. 마지막 시도하고 미션으로 넘어가 봅시다. 우리 미션으로 넘어가기 전에 한번 크게 완파 한번 해볼게요. 데미지 봐야지. 아, 이거 뭐야? 드리프트 할 만한 게임이네. 사람들이 이거 다 드리프트하기 어려운 게임이라고 그러던데.
꿀잼이겠군. 과연 전손이 될지.
와! 시스템이 좀 어려운데.
전손, 전손,
전손, 전손.
전손. 완파, 완파.
<laughs> 너무 쉬운걸?
근데 BeamNG가 데미지는 잘 들어와요. 아세토하고 그란에 비해서. 전 한손.
에헤이. 한손. <laughs> 전 한 손이라더니. 자, 전손하러 갑시다. 어디서 전손시킬까? 좀 고속에서 하는 게 그래 재밌겠지? 와, 뒤 타이어도 마모 많이 되는데? 아닌가? 데미지 입은 건가? 아, 뭐야? <laughs> 차가 이런 상태니까 그러지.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<laughs> 이러니까 그러지, 씨.
키키키키키키키. 트렁크 어디 갔대? 아 키키키키키키키키키.
<laughs> 트럭. 여러분 모시겠습니다. <laughs> 합리적인 가격으로.
트렁크 키키키키키.
아, 아까 여기서 나갔네. 여기네. 자, 갑니다.
스포일러.
갑니다. 갑니다.
백미러 안 보이겠네.
우와. 뭐 엔진 살았어?
헐렁해 키으.
이게 엔진이 살아? 아니, 이게 엔진이 살아?
전손. 타이어 날아갔는데 사네.
엔진 오일이 고갈되었습니다.
와.
왼쪽 위에 글자 뜨는 거 보여요? 엔진 데미지 장난 아니겠다 지금 이제.
왔다. 휠 날아갔는데 어떻게 가?
아직이야. 아직이야.
아까 보니깐 롤케이지 있던데 그래서 살았을 거예요. 명품 게임.
롤케이지는 사람 안전 쪽이고 차량 그거랑은 관련이 없어. 아, 근데 이제 다 나가는 것 같은데? <laughs> 이게 뭐야? 뭐야호.
키키키키키키키.
아니, 내 엔진이 살아있어.
그런가요? 운전 어떻게 하냐고 키키키키키.
네네.
키키키키키 기어 키키키키.
오른쪽 바퀴 살아있는데 씨.
유리가 키키키키키키.
핸들의 의미가 없다 이제.
아, 이게 엔진 왜 살아있지? 아니, 바퀴 보소. <laughs>
로켓 엔진 달리는 거도 있어요.
로켓 엔진? 안 보이는데? 아, 근데 미션 해야 되는데. 와, 우와, 뭐야 이거.
86기억 버스에 있어요.
버스 있어요?
아, 그 트럭.
얘인가 보다. 딱 봐도 보인다. 아, 얘는 그거네. 자동기어네. 근데 로켓은 어떻게 분사시키는데요? 로켓 분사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. 엔진 자체는 기본 엔진 같은데? 아니네? <laughs> 뭐지? 이렇게 하면 이제 천천히 가고.
T 누르거나 세게 밟으면 돼요.
와, 미친. 좀 짧은데 이게?
이륙한다.
좀만 더 긴데 갑시다. 아까 긴데 있었죠?
망토 펄럭이는 거 키키티티티키.
그니까요. 이거 되게 리얼하다. 이게 뭐냐고. 아까 저기가 이제 직선 길었던 데 같은데. 준비됐습니까? 아, 미쳤다.
키키키키키키키키.
아, 근데 로켓 살았어. 로켓 살았어. <laughs> 로켓 살았어. 아. <laughs> 이거 리플레이 같은 거 볼 수 없어요? 리플레이 못 봐요?
죽었어. 저걸 못 넘네.
저걸 못 넘네. 자, 일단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알았으니까 자.